삶의 지혜와 내면의 성찰을 탐구하는 시간, 인생 펀 펀 채널입니다. 오늘은 고대 로마의 황제이자 위대한 철학자였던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명상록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 합니다. 명상록은 황제로서의 바쁜 일상 속에서도 틈틈이 자신을 돌아보며 쓴 기록으로 스토아 철학의 핵심을 일상생활에 적용하려는 그의 치열한 노력이 녹아 있습니다. 혼돈스럽고 어려운 시대를 살았던 그가 어떻게 황제로서의 막중한 책임을 수행하면서도 내면의 평정을 유지하고 지혜롭게 살았는지 그의 가르침을 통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약 십오 분에서 이십 분가량의 시간 동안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명상록에 담긴 핵심 사상과 삶의 지혜를 탐구하며 혼돈스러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평정을 유지하고 삶의 의미를 발견할 수 있는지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그의 지혜로운 조언이 당신의 삶에 깊은 울림을 주고 내면의 힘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만약 지금 혼란스러운 시기를 겪고 있거나 내면의 평화를 찾기 위해 고민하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이 작은 위로와 지침이 될 수 있도록 꼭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아직 인생 펀, 펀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따뜻한 마음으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우리가 함께 나누는 깊은 사유와 지혜로운 통찰이 누군가의 삶에 긍정적인 힘이 될 수 있다고 진심으로 믿습니다. 자, 그럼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명상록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첫 번째, 통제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구분하라. 외부에 흔들리지 않는 내면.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스토아 철학의 핵심 원리인 통제 가능한 것과 통제 불가능한 것의 구분을 철저히 실천했습니다. 황제로서 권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는 외부적인 상황이나 타인의 평가에 휘둘리지 않고 오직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영역, 즉 자신의 생각과 행동에 집중했습니다. 그는 명상록에서 끊임없이 자신에게 묻습니다. 이 일에 대해 나는 어떻게 판단하고 있는가? 이 감정은 어디에서 비롯되었는가? 내가 진정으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무엇인가? 이러한 자기 성찰을 통해 그는 외부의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내면의 평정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현재에 집중하라. 미래를 걱정하거나 과거를 후회하지 말라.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끊임없이 미래를 걱정하거나 과거를 후회하는 것이 우리의 행복을 방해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현재 이 순간에 온전히 집중하고 현재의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게 살면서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인간답게 행동하는 것. 이것이 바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가 추구했던 삶의 방식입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이나 과거의 후회는 우리의 에너지를 낭비하고 행복을 빼앗아갑니다. 현재에 온전히 집중하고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할 때 우리는 흔들림 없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삶을 선물로 받아들이라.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겨라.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삶을 선물로 여겼습니다. 매일 아침 잠에서 깨어나는 것, 숨을 쉬고 느끼고 생각할 수 있는 것, 맡겨진 일을 수행할 수 있는 것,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할 수 있는 것, 이 모든 것이 소중한 선물이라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삶의 소중함을 잊지 않고 매 순간을 감사하며 살아가려고 노력했습니다. 삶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주어진 시간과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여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그의 철학입니다. 매 순간을 선물처럼 소중히 여길 때 우리는 삶의 감사함을 깨닫고 더욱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타인을 연민의 눈으로 바라보라. 우리 모두는 연결되어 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모든 인간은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서로에게 필요한 존재라고 믿었습니다. 그는 타인을 비난하거나 헐뜯기보다 연민의 눈으로 바라보고 그들의 어려움과 고통에 공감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는 인간의 삶이 덧없고 연약하며 모든 사람이 고통과 어려움을 겪는다는 것을 깊이 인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타인의 잘못을 비난하기보다 그들의 행동에도 나름의 이유와 어려움이 있을 것이라고 이해하고자 했습니다. 타인을 이해하고 연민하는 마음은 우리의 내면을 평온하게 하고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다섯 번째, 자연과 조화를 이루라. 우리는 자연의 일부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자연과 인간의 조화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는 자신을 우주의 일부로 여기고 자연의 법칙에 순응하며 살아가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는 밤하늘의 별들을 바라보며 우주의 광대함을 느끼고 자연의 경이로움에 감탄하며 겸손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삶은 우리에게 안정감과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자연과 연결되고 그 흐름에 순응하며 살아가는 것은 우리의 내면을 더욱 깊이 있게 만들어줍니다. 자, 지금까지 마르쿠스아우렐리우스의 명상록에 담긴 핵심 사상들을 살펴보았습니다. 통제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구분하고 현재에 집중하며 삶을 선물로 받아들이고 타인을 연민의 눈으로 바라보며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삶. 명상록은 혼란스러운 시대를 살았던 황제가 남긴 지혜로운 삶의 안내서입니다. 그의 가르침은 외부적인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내면의 평정을 찾아가는데 실질적인 도움을 줍니다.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이처럼 당신의 삶에 깊은 영감과 지혜를 주는 귀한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곳에서 함께 나누는 깊은 사유와 지혜로운 통찰이 누군가의 삶에 긍정적인 힘이 될 수 있다고 진심으로 믿습니다. 댓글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가르침 중 가장 와닿았던 부분이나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는 당신만의 방법을 공유해 주세요. 언제나 당신이 혼돈 속에서도 평정을 유지하고 삶의 의미를 발견하며 깊이 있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곳에서 함께 나누는 한마디의 진심이 누군가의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위대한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